자, 문제 나와 있는 정사각뿔이 나와 있고요. 이제 최단 거리를 물어봤으니까 전개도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모서리의 길이 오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펼쳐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삼십 도. 그러니까 여기가 O, A, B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 삼십 도인 옆면을 펼치는 거죠. 여기가 C예요. 그 다음에 또 다시 하나 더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여기가 D 하나 더 하면은 여기서 A 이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여기까지 됐죠? 모든 길이는 오입니다. 오. 자, 이제 이 점을 한번 찍어 볼게요. A에서 출발을 합니다. A에서 그 다음에 P로 향해야 되는데 문제에서 P 어디 있는지 몰라요. 일단 오비 위에 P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 오디 위에 R이라는 점이 있고 그 다음에 Q는 오씨를 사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여기에 Q가 있어요. 그럼 이 길이는 사가 될 거예요. 사 대 일 내분이니까. 그 다음에 S는 오에이를 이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여기 S가 있겠죠. 그럼 이 길이는 얼마? 이가 될 거예요. 자, 문제에서 A에서 출발해서 Q를 거쳐, 그죠? 피큐알을 거쳐서 S로 가는데 최단 거리니까 여기 일직선으로 연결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P인 거죠. 그 다음 여기에서 Q와 S 일직선으로 연결해야 되니까 여기가 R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되는 건 결국 A에서 Q까지 길이와 Q에서 S까지 길이의 합을 구하는 거고 각이 나와 있어요. 여기가 육십 도, 여기도 몇 도? 육십 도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에이큐 길이는 코사인 법칙을 써볼게요. 에이큐의 제곱은 이십오 플러스 십육 빼기 사십 곱하기 이분의 일, 코사인 육십 도니까 그럼 이십을 빼게 되면은 이십일 나와요. 그래서 에이큐의 길이는 루트 이십일이고요. 어, 큐에스 길이도 똑같이 코사인 법칙을 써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서 이 삼각비를 이용하면 여기가 직각삼각형이라는 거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S에서 Q까지 길이는 이 루트 삼으로 나오죠. 따라서 A는 이, B는 이십일이니까 더하면 이십삼 나오게 됩니다.